은행 털어, we the robbers. 지갑 털어 버리고 다시 벌어. 은행 털어, we the robbers. 지갑 털어 버리고 다시 벌어.
네, 최근 대선 정국에서 대권 주자들의 부동산 검증이 핵심 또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셀프 공개, 직계가족도 공개하자는 제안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검증의 역사를 탈탈 털어주러 우리 봉만대 감독님이 나오셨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당당하게 사는 거 없기 때문일 수도 있는데 땅이 있으니까 좀 땅땅거리고 살 뻔한데 국회 문턱에서 발목을 잡히는 이 부동산 문제.
네. 네.
요거 오늘 그냥 다 털어버리겠습니다. 시원하게.
아, 과거부터 쭉 올라갑니까?
가봐야죠.
아유, 좋습니다.
역사니까. <laughs> 자, 바로 갑니다. 보시죠. 1993년 시작된 문민정부 김영삼 대통령은 취임식에서 개혁 과제로 이것을 외치죠.
우리 사회의 부정부패는 안으로 나라를 좀먹는 가장 무서운 적입니다. 부정부패에 척결되는 성역이 있을 수 없습니다. 결코 성역은 없을 것입니다.
아, 이때 인기 높았어요.
네. 취임 이틀 후 열린 첫 국무회의 핵폭탄급 발표를 이어갑니다.
대통령인 내 자신이 솔선해서 오늘 나의 재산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통령부터 시작됐네요.
김영삼 대통령이 오늘 공개한 자신과 가족의 재산은 700여만 원.
스스로 공개한 대통령 일가의 재산은 17억 7천여만 원. 그런데 버트 상황이 이렇게 되니
황인성 국무총리와 이회창 감사원장이 오늘 각각 재산을 공개했습니다. 행정부의 장관급 이상 공직자와 집권 여당인 민자당의 국회의원들에게까지 확산됐습니다.
베일에 감춰져 있던 고위 공직자들의 재산이 공개되자 후폭풍이 엄청났습니다.
정정당당히 나와서 이 국민 앞에 얘기를 해야죠, 이제는.
아들 명의 부동산만 17만 평 투기 의혹으로 박준규 국회의장 사퇴. 재산 공개 8일 만에 3명의 여당 의원들이 줄줄이 사퇴하죠.
신한국건설에 매진할 시점에서 그림돌이 돼서는 안 되겠다는 판단에서 의원직을 사퇴하고자 합니다.
아, 저때 또 사퇴 선언이.
연이은 사퇴에 집권 여당인 민주자유당은 초상집 분위기.
돈 많은 사람이 죄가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돈 많은 사람은 전부 다 도둑놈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 말이여 자기의 이름, 부인 이름, 딸 이름, 아들 이름에서 말이여 강원도, 경기도, 제주도 말이여 <laughs> 용인 여기저기다 막 마구잡이로 땅을 샀다 하고 발생한.
네.
정말 죄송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안 끝나죠. 후폭풍은 야당에까지 불어닥쳤습니다.
완전 무결한 성실한 재산 공개를 함으로써 국민에게 뼈를 깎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
야당으로 번진 부동산 재산 전수조사, 그 결과는요?
돈이 많지 않을 걸로 생각했던 야당 의원들의 재산이 상상을 훨씬 뛰어넘었고 또 축제 과정에서의 부도덕성 의혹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야당이라고 다를 건 없었습니다. 부동산 투기 의혹이 불거진 의원만 10명에 달했습니다.
야당을 그래도 믿었는데 저희 국민들 입장으로서는 아, 똑같은 국회의원이구나. 너도 어쩔 수 없구나. 그 정도.
야당, 여당 누구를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국민들도 허탈하죠.
네, 분노한 민심 속에 법안까지 개정됩니다. 고위 공무원의 재산 공개를 의무화한 공직자윤리법 개정안. 네, 사퇴에 사퇴, 또 사퇴, 꼬리물기.
아, 저때 생긴 거구나.
네.
책임감을 느낍니다. 법원을 떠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임기 도중 물러나는 검찰총장은 저로서 마지막이 될 수 있도록.
1993년 한 해 동안 정치인과 고위공직자 242명 사퇴, 부동산 피바람이 불었습니다.
와.
그리고 5년 뒤 국민의 정부는 인사청문회를 도입하면서 또 다른 파란을 예고했죠.
국무총리 서리에 장상 전 이화여대 총장을 임명했습니다.
헌정사상 최초의 여성 국무총리 후보자라는 관심 속에 열린 인사청문회. 그런데 부동산 투기 의혹이 또다시 등장합니다.
주민등록법을 명백하게 위반을 했고 위장전입을 3번이나 했는데 국가 최고 지도자라는 분이 부동산 투기를 한 겁니다.
저는 3년 전까지는 우리 어머님이 총지휘를 하셨습니다.
시부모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잘 모른다.
시부모, 시모님께 우리 두 사람의 월급을 다 맡기고 그분이 우리 아이들까지 다 키워주시면서 하신 건 사실입니다.
네. 궁색한 변명으로 일관하다가 결국 낙마하고 맙니다. 노무현 참여정부 시절 각종 부동산 정책을 내놓던 경제부총리마저 부동산 논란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이헌재 경제부총리가 지금 부동산 투기 의혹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 부총리가 위원장을 맡고 있는 정부지역특구위원회는 지난해 말 부인 진 씨의 명의의 땅 3만 3천여 평과 처남의 땅 17만여 평이 포함되어 있는 전북 고창군 공음면 일대를 경관농업특구로 지정했습니다.
농지를 개발할 수 있는 특구로 부인의 땅이 지정되면서 셀프 특혜 논란이 있었죠. 네.
자, 부동산 논란의 중심에서 과연 그는 뭐라고 했을까요?
이번 사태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아, 참 씁쓸하네요.
네.
아니, 뭐 본인이 잘못해놓고 뭐가 안타깝다고 남 얘기하듯이 하네요.
그렇죠.
아, 근데 이게 아주 예전 영상인데 지금하고 되게 비슷하네요.
씁쓸하다고 하니까.
국회의원 전수조사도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아, 근데 이 부동산 검증은 YS 때부터 시작이 됐군요.
그렇죠. 그 노태우 때는 범죄와의 전쟁으로 피바람이 한번 쫙 불었잖아요.
오. 네.
이때부터는 이제 부동산 투기 의혹에 대해서 그냥 칼자루를 쥐고 사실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고위공직자라든지 뭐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전수조사를 한 게 없었습니다. 법적으로 이제 제도화된 게 없었기 때문에 이제 김영삼 대통령이 스스로 인물 맑기 운동 바로 실천을 해주시니까 바로 알아서 예, 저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된 거죠.
네. 그 성대모사 좀 <laughs> YS랑 전두환이랑 헷갈리게 하지 마세요.
네.
<laughs> 네네.
아, 그런가요? 헷갈렸나요?
네네네.
네네. 예.
그나저나 이제 부동산 투기 의혹으로 낙마한 역사를 쭉 살펴봤는데 최근에만 이런 게 아니라 이제 과거부터 쭉 이뤄져 왔네요. 그런 역사가.
그렇죠. 예, 오랜 시간을 이렇게 참 지켜보니까 부동산 투기, 뭐 위장 전입, 부동산 관련 의혹 등 뭐 인사청문회만 하면 꼭 단골로 이제 소재로 나오기 시작했는데 사실 이제 보셨지만 첫 여성 총리는 이제 장상 총리가 나오긴
예.
네.
했습니다만 이제 시어머니 발언을 해가지고 좀 약간 누추해 보이는 모습이 좀 네네.
네. 네. 해명이 더 이상했어요.
그럼 이제 그 자리를 또 누군가 올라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장대환 후보가 또 왔지만 역시 부동산 투기 문제로
아, 연거푸.
네.
또 예, 연거푸. 그래서 야, 참 진짜 사람 없냐 이렇게 다 돈이 많냐 이렇게 깨끗한 사람 없는 거야 하는 좀 국민들의 열망을 좀 많이 저버리는 경우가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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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만 살아남은 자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준비했는데 어떤 피바람이 불어도 칼자루는 내가 쥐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했던 그분이 있는데 바로 확인해야 되겠죠?
네. 네. 네.
궁금하죠? 바로 보시죠. 1992년 정계에 입문한 이명박 씨. 그런데 1년 만에 위기를 맞습니다.
이번에 재산이 공개된 고위공직자 가운데는 50명이 넘는 수가 이른바 강남의 노른자위 땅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의원이 시가보다 훨씬 낮게 공개한 서울 서초동에 있는 5층 건물입니다.
네, 44억이라고 신고한 이 건물 알고 보니 당시 시세 100억이 넘었던 건데요. 고위공직자 재산공개에서 딱 걸렸습니다.
와, 이게 93년에 나왔습니까?
네, 이게 그 유명한 영포 빌딩.
아, 그건군요.
네, 게다가 당시 한 언론에서는 150억대 도곡동 땅을 처남 명의로 해놓고 고의로 감추려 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오.
그 이후 도곡동 땅은 어떻게 됐을까요?
아, 이게 93년에 제기가 됐.
네, 그리고 2007년 한나라당 대선 경선.
유력한 대권 주자로 급부상한 이명박 전 서울시장.
이명박 전 서울시장의 큰형과 처남이 공동으로 소유했던 서울 도곡동 땅을 둘러싸고 공방이 연일 뜨겁습니다. 실제 주인이 누구인가가 핵심 쟁점입니다.
어제 검찰이 도곡동 땅의 진짜 주인은 따로 있다고 했습니다. 땅 판 돈에서 매달 수천만 원씩 현찰이 빠져나갔는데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 의문이라고 합니다. 그 땅이 누구의 땅이란 말입니까?
네, 14년 만에 바로 그 도곡동 땅 의혹이 다시 제기되는데요.
아, 이 또 명장면 나오나요?
네, 자주 보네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차명부동산 의혹에도 결국 대선 경선에서 최종 승리.
그때 기세가 정말 기세였죠.
네. 17대 대통령까지 당선됩니다. 그렇게 새 정부 출범에 대한 기대감도 잠시. 취임 초기 내각 인선을 둘러싸고 혹독한 신고식을 치르게 됩니다.
인준 부결하라!
네, 후보들 중 강남 땅 부자가 많아서 강부자 내각으로 불렸는데요.
국무위원 이춘호 장관
여성부 장관 후보자의 경우 전국에 수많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어서 논란이 됐죠. 자, 해명이 기가 막힙니다. 네, 오피스텔의 경우 병원 진단 결과 암이 아니라는 검사 결과를 듣고 남편이 기념으로 사준 거예요. 이런 해명을 또 냈죠.
지금 봐도
좀 이상하죠.
방어하기 힘듭니다.
그동안 저를 아껴주셨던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환경부.
자, 이번에 환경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네, 3년 동안 무려 45건의 부동산 거래 의혹이 제기됐는데요.
굴뚝산업 중심으로 저희 산업을 일으켜왔습니다.
박은경 환경부 장관 후보자는 이른바 절대농지 보유 파문이 일자 형편이 어려운 친척이 좋은 땅이 나왔다며 권유해 구입했고 친척이 직접 농사를 짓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논란이 되자 역사의 길이 남을 해명이 등장합니다. 네, 자연의 일부인 땅을 사랑하는 것일 뿐 투기와 상관없었어요.
아, 이거 정말 최고의 작품입니다.
네, 초기 장관 후보자들의 연이은 사퇴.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번엔 투기 지역 분양권 전매 의혹이 불거졌는데요.
미등기 분양권을 전매한 거거든요. 그렇죠?
투기 목적은 전혀 없었고 집사람이나 저희 아이들이나 그쪽에 친구들도 많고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또 여의도는 사람이 살기에 그렇게 좋은 지역은 아닙니다.
아이고, 부동산 투기 악재 속에 장관 후보자 3명이 낙마했습니다.
다소 출발이 매끄럽지 못한 여러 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자체에도 일말의 책임이 있다.
야, 이 투기보다 해명 때문에 더 화가 났던 기억이 나네요.
예. 그러니까요.
네.
네.
공직자들의 땅 사랑은 왜 이렇게 남다른 건지 이게 해명도 구차한 데다가 너무 구차해서 지금 너털 웃음까지 납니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망각의 동물이라고 인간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거 보니까 새록새록 기억은 다 나잖아요.
예. 예.
네네, 나네요.
네. 자, 이명박 정부 초기 시절에는 이제 도덕성의 문제가 굉장히 좀 많이 이야기됐던 거였고 이제 자질 문제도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제 땅을 가지고 있던 분들이 15명 중에 12명 정도가 두 채에서 5채 정도를 가지고 있었으니까 집 한 채가 없던 분들은 되게 이제 좀 불편했던 거고요.
예.
네.
예, 강남 땅부자에서 강부자라는 말이 그때 유행돼가지고 강부자 탤런트 분이 좀 많이 힘들긴 했었죠. 네.
네네. 뭐 그래도 이제 검증을 하는 제도들도 생기고 견제도 좀 되고 있고 뭐 속상하긴 합니다만 조금씩 나아지고는 있겠죠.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까?
앞으로도 계속 땅이 있는 한, 땅을 밟고 사는 한 절대 그럴 일은 없을 거다.
<laughs> 네. 아.
그래서 1993년도에 어쨌든 고위공직자 재산공제가 시작됐는데 뭐 이렇게 29년이 흘렀는데도 안 되는 거 보면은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아니, 그래도 뭐 계속해서 언론에서도 검증하고 국민들이 눈 크게 뜨고 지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요. 네, 맞습니다. 인사청문회는 끝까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